어, 먼저 후보자님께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후보자님께서는 어, 굉장히 인품도 훌륭하고 조금 전에 전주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국회에서도 가장 많은 득표를 얻어서 대법관에 되셨습니다. 그리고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진보적 판결에 대해서 가장 많이 했다라고 본인께서도 말씀 주셨는데 어, 저는 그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아주 아쉬운 부분이 좀 몇 가지 있는 것을 짚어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시대 흐름을 바로 잡아야 되는 것도 결국에는 대법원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하나만 말씀드리면 잘 아실 겁니다. 사랑으로 판결난 사십 대 남성 여중생 성폭행 사건이 어, 우리 후보자님 이 주심을 보시면서 결국에는 사랑이다라고 끝난 것이죠. 이 사건 간단하게 읊어드리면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진 조모 씨 사십팔 세입니다. 거기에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고 나옵니다. 일 심, 이 심 재판부는 조, 그 성폭행 혐의를 적용해서 중형을 선고했죠. 어, 일 심에서는 징역 십이 년, 이 심에서는 구 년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천십사 년 법원은 피해자와 연인관계라는 대표사의, 대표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연예기획사의 대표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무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 후보자님께서 있는, 어, 주심으로 있는 대법원에서 파기환송 재판부와 대법원을 결정 최종적으로 무죄를 선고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안팎으로 많은 문제 제기가 있었죠. 이 그루밍 범죄에 대한, 이 성범죄에 대한, 어, 그런 인식이 부족한 것 아니냐, 성인지 감수성이 무-, 부족한 것 아니냐라고 하셨는데 후보자님께서는 인터뷰를 통해서 재상고심은 실체에 대한 아무런 판단을 하지 않고 파기환송의 기속력에 따라서 무죄 선고한, 어, 법리 오해 위반이 없다고 선고한 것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어, 부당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판결에 대해서는, 어, 단순 기속시킬 것이 아니고, 어, 사회적 파장이 있다고 보이면 뭐 전원 합의체를 거쳐서라도 이 실체를 좀 확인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실체를 전혀 확인하지 않고 법원이 사십팔 세와 십사 세 아동의 사랑을 인정해주는 이런 판결 사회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의원님 아시다시피 이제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기속력이라는 게 법과 대법원 판례로서 확립되어 온 어, 그런 음, 법리입니다. 그래서 그, 그 전에 파기환송한 대법원에서 구체적으로 사건을 다 사실관계를 따져서 파기환송을 내려갔고 그, 그거를 받은 항소심에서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은 이제 다시 대법원에서도 논의를 할 수 있지만은 그 항소심에서 새로운 증거가 전혀 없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법리상 이렇게밖에 판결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예. 그러니까 후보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대법원은 사회 질서를 유지를 해야 되고 그 무게감이 상당하지 않습니까? 예.
십사 세 여아가 사랑했다라는 판결, 이거 일, 이심에서는 중형을 선고했는데 대법원에서 뒤집은 겁니다. 아, 그 사실 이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대법원에서 이 판결을 했다고, 그리고 파기환송심에서 다시 올라오면 결국에는 전원합의체를 통해서 사회적 파장성과 그 파급력, 영향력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의 노력도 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는 거죠. 사실 이 대법원에서 판결문 앞서서 우리 삼심이죠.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판결했던 문을 보면 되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는 합니다. 후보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러나 저는 이 판결문을 보고 너무 충격적이라서 말도 안 나올 지경이에요. 저 간단하게 몇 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피고인의 승용차를 타고 항공 고수부대에 갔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며 사랑의 감정을 느꼈고 그날 이후 피고인을 쭉 사랑해왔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사랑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스티커를 사용하여 꾸미기도 한 점, 그러니까 편지 보내면서 스티커 보내가지고 스티커도 붙이고 꾸미기로 한 점 등에 비추어 보면 피해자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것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십사 세 여아가 그 가해자가 감옥에 있을 때 편지 보내면서 꾸미고 그 다음에 편지 보냈던 내용들 이런 거 이야기하면서 진짜 사랑하고 있다라고 판결한 거예요. 이걸 우리 사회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예, 위원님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어, 염려나 걱정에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법은 파기환송하면 하급심이 기속되고 한데 그, 그 시스템을 지키지 않기 시작하면 사법 시스템 자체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부득이한 점이 있었다는 점을 예,
그러니까 그 실체를, 실체를 파악하는데 조금 더 주력을 하셨어야 됐다라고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저는 그 율사가 아니라서 어, 대체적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뭐 들어가긴 어렵지만 이 대법원 판결문이 굉장히 좀 논란거리가 될 거라고 봐요. 오늘 이후로 더 많은 검증이 들어갈 거로 보는데, 뭐 물론 후보자님께서 직접 판결하는 건 아니다만 이것을 인정한 게 후보자님이니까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상위권 학업 성적에다 성교육을 여러 번 받은 중학교 삼 학년인 피해자가, 아이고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런 그 상위권 성적을 가지고 있는 피해자가 이야기하는 것들이 어, 계속 만날 수밖에 없었다는 진술도 납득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그 피해자가 주장하는 것들을 납득하기 어렵다. 너는 사랑한 거야. 이렇게 판결한 거예요. 그것을 인정해 주니까 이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이 판결 이후에 피해 아동의 관점이 배제된 판결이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거기에서 충분한 노력이 있었다라고만 했다면 저는 이 문제가 더 불거지지 않았을 거라고 봐요. 근데 후보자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 판결이 재상정되더라도 예를 들어서요, 똑같은 판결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위원님 말씀은 저는 그래서 그 회사 대표가 여직원을 상습적으로 추행한 사건이 무죄로 올라온 걸 저는 파기해서 유죄로 어, 내려보내고, 또 많은 폭행 사건에서 그 항소심에서 형을 높이는 게 쉽지 않은데, 수, 뭐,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사건을 가지고 할 게 아니고요. 요 사건은 정말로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말씀드린 예, 예, 그런,
그러니까 감옥에 있을 때 십사 세 여아가 계속 찾아가고 편지 보내고 이걸 사랑이라고 여길 거면 지금 제이엠에스 피해자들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사람들 그게 진실이라고 믿었는데 그것까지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대법원에서의 판결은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압니다.
이 노력이 부족한 것에 대해서는 후보자님께서는 지금이라도 입장을 바꿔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 해당 부분들은 좀 바로잡을 수 있다면 어떠한 노력이라도 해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위원님 말씀하시는 대로 그 사회적으로 상당히 논란이 있었던 사건이면 틀림없습니다. 다만 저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구체적인 타당성과 법적 안정성이라는 법에는 항상 그 두 가지가 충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만약 우리 대한민국이 생기고 확립된 기속력이라는 이 법리를 무너지게 되면 사법 시스템 자체가 존립할 수 없게 됩니다. 한 사건 또 물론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 수많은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또 이런 법리가 필요해서 만든 법리인데 이 법리에 따라서 저는 어, 어, 한 것인데 위원님 말씀대로 걱정이 끼쳐드렸다면 송구하게 생각합니다.